2관, 흔들리는 섬. 일제 패망과 제주 해방정국. 이곳 2관 흔들리는 섬은 해방 직전 그리고 해방 이후 제주도민들의 역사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1945년 태평양 전쟁에서 패색이 짙어가던 일본군은 일본 본토를 사수하기 위해서 모두 7개 지역에 결호 작전을 준비했는데요. 일본의 6개 지역, 그리고 마지막 한 곳이 바로 여기 제주였습니다. 제주도는 바로 대미 결전의 최후 보루였던 셈이죠. 일제는 미군이 상륙하면 20만 명의 주민들을 한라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서 총알받이로 쓰려고 했답니다. 다행히 이런 비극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태평양 전쟁이 한 달 더 지속됐더라면 제주는 불바다가 됐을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주에서의 해방은 자유를 얻는 것을 넘어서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4.3으로 인해 제주 섬 전체는 또다시 죽음의 섬이 되어버립니다. 이관에서는 일제 항복 조인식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일제 항복 조인식은 총 3군데에서 진행되었는데 그중 마지막 장소가 제주 농업학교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제주가 중요했다는 반증이겠죠. 해방이 되자 일본 공장과 전쟁터로 끌려갔던 제주도 청년들이 줄이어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민족적 차별을 몸소 체험했던 이들은 자주적 독립국가를 세우자는 열망이 강했습니다. 이들이 고향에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은 바로 자치활동과 교육활동이었습니다. 제주도민들의 해방 열기, 자치 열망은 건국준비위원회 건설로 이어졌고 자치활동은 인민위원회를 중심으로 벌여나갑니다. 전국적으로 145개의 인민위원회가 있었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전 민중이 새조국 건설에 나섰던 것이죠. 민주주의 민족전선이 내세운 건국 5원칙을 읽어보시면 당시 민중들이 어떤 세상을 꿈꿔왔는지, 새 세상에 대한 열망이 어떠했는지를 가늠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 기업과 노동자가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세우자. 하나, 지주와 농민이 다 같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세우자. 하나, 여자의 권리가 남자와 같이 되는 나라를 세우자. 하나, 청년의 힘으로 움직이는 나라를 세우자. 하나, 학생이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는 나라를 세우자.
이 구호가 지금 쓰인다 하더라도 별로 이상하지 않을 것만 같죠. 네, 만약 여기 이 건국 5호 원칙의 뜻대로 나라가 세워졌다면 지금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었을까요? 해방과 동시에 분단되어 버린 조선, 38선 이남에는 미군정이 들어섭니다. 미군이 모든 행정을 통제하게 된 거죠. 미군정의 통치는 일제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습니다. 미군정은 일제의 관리와 경찰을 그대로 등용하고 일제 말에 시행되던 쌀 공출 제도도 부활시켰습니다. 식민지 통치기구도 그대로 둡니다. 군정들의 비리는 나날이 활개를 쳤죠. 그야말로 친일파들이 다시 득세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해방의 기쁨도 잠시, 결국 되찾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민중들은 깨닫게 됩니다. 1947년 3.1절 기념식을 계기로 통일독립 전치하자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민중들은 거리에 나섰습니다. 이 기념대회에서 미군정과 경찰에 의해 6명이 사망하고 8명이 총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미군정과 경찰에 대한 도민의 분노는 1947년 3월 10일 총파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파업에는 법원, 검찰, 학교까지 참여했고 심지어 제주 출신 경찰관 66명도 동참했다고 하니 그야말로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민관 합동 총파업이었던 것이죠. 제주도청 공무원 파업 요구 조건을 읽어보시면 당시 제주도민들이 무엇을 요구했고 얼마나 정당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군정은 제주도민의 민심을 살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주도 인구의 70%가 좌익 동조자라며 제주도를 좌익 근거지, 레드 아일랜드로 규정해버립니다. 그리고는 제주도민 전체에 대해 무차별적인 연행, 투옥, 고문을 벌입니다. 이런 와중에 당시 중학교 2학년 김용철 학생이 거꾸로 매달려 매질을 당하다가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제주도민들의 분노는 결국 폭발하게 됩니다.